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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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화평방송 5만 돌파 축하합니다.
화평방송 5만 돌파 축하합니다. 네. 너무 약하게 꼽으니까 이렇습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화평방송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화평방송 시작한 지요 만 5년 2개월이 조금 안 되었습니다. 예. 중간에 어려움도 많이 있었지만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었던 것들은 우리 화평방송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항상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기도해 주셔서요. 또 오늘의 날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먼저 5만 돌파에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화평방송 구독하여 주시고 함께 시청해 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으로 더 많이 합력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화평방송이 한 5년 옆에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해서 지난 세월을 제가 옆에서 곁에서 봤습니다. 대표님이나 또 국장님이나 열심히 이 콘텐츠 프로그램을 또 유익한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서 시청자들한테 공급을 많이 하고 또 보게 하는 바람에 또 많은 구독자님들이 또 이렇게 많이 오게 돼서 오늘 영광스럽게 5만을 돌파했습니다. 아무튼 화평방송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화평방송 화이팅! 화이팅!
화평방송? 어우, 초콜릿이 많아가지고
소리가 아주 그냥, 야, 뽀독뽀독 눈, 그 크리스마스 때 눈 왔을 때 그 눈 소리 나네.
소리가 기가 막히죠? 네.
어디 케이크입니까?
어디 케이크라고 브랜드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우리 화평방송을 위해 특별히 제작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화평방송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이 함께 이 축하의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됐습니다.